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교회에 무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 무질서가 있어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지 못한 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사소한 것들을 지키며 의롭다 자랑하며 나 자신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그런 무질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방언하는 것보다, 하나님, 우리가 예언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 우리가 교회에서 땀 흘려 봉사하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 그 모든 봉사가 의미 없는 것이고 또 수치스러운 것이라고 오늘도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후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급한 것과 중요한 일들을 하나님 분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질서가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말씀이 그런 부분들이 참 많지만 오늘 말씀도 굉장히 해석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특별히 2절에서 6절 말씀이죠. 남자가 머리에 뭔가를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면 그것이 이제 수치스러운 일이고, 여자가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교회에 와서 예언을 하는 것도 그것도 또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실 이 의미를 남자가 머리에 뭘 쓴다, 그리고 여자가 머리에 쓴 것을 벗는다, 도대체 이 의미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으면 오늘 말씀은 해석하기가 참 난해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 표현은 남자가 머리에 뭔가를 썼다라는 이 표현이 의미하는 바가 뭐고 뭔지 그것을 찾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떤 의미인지 이제 이거를 참 이렇게 찾느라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적절해 보이는 설명을 하나 찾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말씀에서 남자가 머리에 뭔가를 썼다라고 할 때 이 말의 정확한 번역이 뭐냐면 남자가 머리를 당당히 드러내는 게 아니라 머리를 아래로 떨구고 있거나 아니면 뭔가로 머리를 숨겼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성경에서 남자가 머리를 아래로 떨궜다는 표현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살펴보니까 에스더서 6장에 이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어떤 맥락에서 나온 표현이냐, 이게 중요합니다. 페르시아의 악한 2인자, 이게 에스더서에 나오는 표현인데 페르시아의 악한 2인자 하만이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유대인 모르드개를 미워해서 그를 죽일 계획을 세우죠. 그런데 어느 날 왕이 밤에 잠이 오지 않으니까 신하를 시켜서 그동안 왕궁에서 있었던 일이 어떤 일이 있는지 그 기록들을 낭독하게 해요. 그래서 쭉 듣고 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뭘 알게 됐냐면 모르드개가 왕을 향한 반란을 적발하고 그것을 미리 알고 막았다라는 걸 왕이 듣게 돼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 큰 공을 세운 모르드개에게 왕이 내린 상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하만을 급히 부른 다음에 시키는 일이 뭐냐면, 너 날이 밝으면 당장 모르드개에게 왕의 의복을 입히고 왕의 말에 그를 태운 다음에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이 나라 안을 퍼레이드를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 모르드개를 미워한 하만에게 내린 역할이 뭡니까? 모르드개가 탄 말을 하만 네가 끌고 가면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만들어준다 라고 소리 지르는 역할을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하만이 모르드개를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간, 이걸 이제 알게 된 순간 하만이 완전히 자신감을 상실해요.
하나님이 유대인을 붙들고 있으면 내가 이길 수 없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하만이 완전히 자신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자신감을 상실한 이 하만의 마음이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그가 번뇌하여 머리를 숨기고 혹은 머리를 아래로 축 늘어뜨리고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헬라 시대까지도 이 문학을 보면 남자가 자신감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남성성을 잃어버렸을 때 그것을 상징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 머리를 늘어뜨리거나 머리를 감싸쥐고 숨기는 것으로 표현을 해요. 즉 오늘 말씀에서 남자가 머리를 늘어뜨린 채로 예언을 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다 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남자가 그의 삶 가운데서 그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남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나님이 가정에서 남자에게 정해주신 가장 중요한 임무가 뭡니까? 그것은 뭐냐면 내 아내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남자를 태어나게 하실 때 남자와 여자의 생물학적 차이를 분명하게 두셨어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이제 어떤 검사를 하잖아요. 뭐 어떤 이제 뭐 질병이라든지 그런 걸 검사하는데, 여러분 사람을 검사할 때 가장 중요한 변수가 뭔지 아세요? 남자와 여자라는 성별이에요. 여러분, 남자와 여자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누가 더 우월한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차이를 두시고 생물학적 차이를 두시고 역할을 나눠주셨는데, 남자에게는 힘을 주시고 여성에게는 섬세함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남자는 죽었다 깨어나도 여자 같은 섬세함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자에게는 여성이라는 동역자가 필요해요. 그런데 여자는 죽었다 깨어나도 남자 같은 완력을 가질 수 없어요. 그래서 여성도 남성이라는 동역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가정에서 남자에게 정해주신 가장 중요한 임무는 아내를 사랑하고 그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남자들 중에는 어떤 남자들이 있었냐? 자유라는 이름으로 아내 사랑하는 일을 등한시하고 밖으로 도는 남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내의 울타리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니라 아내가 세상 가운데 방치되도록 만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이겁니다. 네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근본적으로 남자라는 역할도 수행하지 않으면서 교회에 와서 신령한 사람이랍시고 예언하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질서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남자가 아니면서 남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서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한다? 그거는 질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신령한 게 아닙니다. 먼저 남자는 남자가 될 때 신령한 거예요. 그게 기본인 거죠. 자, 그런데 이 뜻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자에 대한 문구가 해석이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남자가 그 머리를 가리는 것, 남자로서 자기 자신의 역할을 하지 않는 것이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여자가 머리에 쓴 것을 벗고 예언하면 그것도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말 뜻이 뭐겠습니까? 반대로 적용하면 돼요. 하나님이 가정에서 여성에게 주신 역할이 뭡니까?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바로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세우고 제사장으로 세우는 게 여성이에요. 여러분, 정말 그러는 게, 여러분, 남자는 그 어떤 남자도 가정에서 무시받고 바깥에서 성공할 수 있는 남자는 없어요. 그런 남자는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세상에서 아무리 큰 풍파를 당해도 집에 와서 아내에게 존중받고, 집에 와서 아내에게 존경받고, 집에 와서 아내에게 힘을 얻으면 여러분 절대로 쓰러질 남자는 없어요. 여러분, 여자의 힘은 대단한 거예요. 여자는 남자를 넘어뜨릴 힘도 있는데 여자는 남자를 일으켜 세울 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가 남편을 세우는 하나님이 명하신 유일한 방법이 뭐냐? 그게 바로 복종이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여성들 중에는 남성들이 받지 못한 이 탁월한 영적인 은사를 받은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해가 되는 게, 여성이 남성들보다 훨씬 영적이에요. 훨씬. 그래서 영적인 말씀을 이해하거나 은사를 받을 때 언제나 먼저 그리고 더 풍성하게 깨닫는 게 여성이에요. 여성이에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도 여자 성도들 안에 예언의 은사가 일어나고 방언의 은사가 일어나고 병고침의 은사가 일어나고 여성들이 은사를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은사를 받기 시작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가정에서 남편한테 복종이 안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남편이 잠자리를 요구할 때 그 요구하는 남편을 아유, 육적이라고 짐승이라고 이런 식으로 무시하면서 영적으로 교만하게 고개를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은사를 받지 못한 남편을 향해서 너무너무 영적으로 무시를 하면서 남편을 깔아뭉개고 그를 가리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바울 선생님이 하는 말이 뭡니까? 가정에서 남편에게 고개도 숙이지 못하면서 남편 한 명도 섬기지 못하면서 교회 와서 은사 받았다고 예언을 하는 너의 모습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질서를 잡아줍니다. 예언을 하기 전에 병 고치기 전에, 방언하기 전에 먼저 남자는 남자 되고 여자는 여자 되라는 거예요. 그게 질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은사를 받아서 여자가 여자 되지 못하고 은사를 받았다고 남자가 남자 되지 못하면 바로 그게 교회를 어지럽히는 행위고 그것이 바로 가장 수치스러운 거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질서를 잡아줍니다. 여러분, 영적인 질서라는 것은 가장 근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남자는 남자가 돼야 되고 여성은 여성이 돼야 돼요. 기본적으로 각자 가정에서 각자에게 주신 역할도 감당하지 못하면서 스스로를 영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수치스러운 거예요. 즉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회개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만약 아내가 아내답지 못하면 여러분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아내를 여자로 살 수 있도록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남자는 자기 책임을 봐야 돼요. 반면에 오늘 가정의 제사장으로 남편이 제사장으로 서지 못하고 고개를 떨군 채 자신감 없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죠. 남편이 교회 밖을 떠나서 방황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가정에서 남편에게 복종하지 못하고 남편 앞에서 교만하게 머리를 든 아내의 책임이에요. 여러분, 각자가 우리가 자기 죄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이제 또 준비하다가 저의 죄를 보게 됐는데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 제가 이제 아내와 결혼한 지 이제 4년 차가 되는데 사실은 결혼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해결이 안 되고 다투고 있는 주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 아내가 아직도 부모님을 떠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사귀는 게 아니라 결혼이라는 걸 할 때 반드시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기의 부모를 떠나야 돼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의사결정을 할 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복종했다면 결혼한 후에 여자는 남편의 말에 복종해야 되고 남자는 아내의 말을 존중해야 돼요. 그게 첫 번째예요. 아무리 부모님이 좋은 고견을 말해도 내 아내가 상처받고 내 남편이 상처받으면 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결혼 전까지 내 부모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놨다라고 한다면, 효도가 내 인생의 첫 번째 목표였다고 한다면, 결혼 후에는 내 아내를 사랑하는 일이 인생의 첫 번째 목적이고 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내 인생의 1순위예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였었냐면, 제 아내는 결혼을 하고도 뭔가 이제 큰일이 나면 부모님에게 더 의지를 하고, 제 아내는 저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게 항상 먼저예요. 그러니까 부모님과 상의하고 부모님을 우선순위에 놓는 거예요. 떠나질 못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을 한다고 할 때 남편의 이해와 부모님의 이해가 충돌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누구를 더 신경 쓰냐면 부모님을 더 신경 쓰고 저보다 부모님의 마음이 아픈 걸 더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내가 부모님을 떠나지 못한 것 때문에 이제 많은 비난을 하고 제가 많이 자주 이제 다퉜어요, 사실은. 그런데 물론 이 부분은 제 아내가 성경적으로 다시 돌아와야 될 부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제 아내도 이 문제를 놓고 자기 죄를 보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거죠. 그게 뭐냐면, 제가 아내가 부모님을 떠나지 못한 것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좀 많이 다툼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게 이거예요. 적용을 한 게 뭐냐면, 그럼 나는 아버지를 떠났나? 그래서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는 게 내 인생의 1순위였나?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뭘 깨달아졌냐면, 그러면 아내가 결혼한 지 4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편보다 아버지를 의지하는 이유가 뭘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그 이유는 네 안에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제가 본 제 죄가 뭐냐면, 단적인 예로 이런 겁니다. 제 장인 어른이 어떤 분이냐면, 제가 본 남자 중에 세상에서 가장 자상한 아빠예요. 그러니까 딸이 뭔가 실수를 하거나 세상에서 실패를 하면 한 번도 비난을 안 하세요. 어떤 경우에도 화내지 않고 늘 딸이 고개 숙여가지고 마음에 상처를 얻고 집에 오면 늘 따뜻하게 감싸주면서 위로하시는 분이고, 내 딸이 말하기 싫으면 입을 열어서 자기 이렇게 사정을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서 늘 한없이 딸을 받아주시는 따뜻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성인이 돼서 실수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고 굉장히 밝게 자라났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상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저는 어떤 가정에서 자랐냐? 저는 실수 한 번을 하면 비난받고 정죄받고 언제나 혼나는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자신에 대한 실수나 타인에 대한 실수에 대해서 관대하고 따뜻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실수나 죄에 대해서 관대함이 없는 아버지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제가 그 아버지를 닮아버렸어요. 그러면 제가 결혼하면서 내 아버지를 떠났나? 라고 하면 떠나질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아내가 실수하고 실패하면 제가 굉장히 무섭게 비난하고, 저는 이제 참는다고 참아요. 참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 언어가 냉소적인 거예요. 거봐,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내 말 안 듣더니 아주 꼴 좋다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아내가 뭔가 실수를 하면 아버지 밑에 있을 때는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는 안아주고 감싸주고 위로해주니까. 그런데 제 아내가 결혼을 하고 저한테 온 이후로 실수하고 뭔가 이제 넘어지게 되면 두려운 거예요. 왜요? 내 남편은 용서가 없거든요. 내 남편은 냉소적이거든요. 내 남편은 비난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실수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밑에서 살 때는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저한테 시집 온 이후로는 늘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실수 앞에서. 그러니 여러분, 제 아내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당연히 누구를 찾겠어요? 제가 아니라 아버지를 찾죠, 당연히. 왜요? 저는 위로해주지 않는데 아빠는 위로해주거든요. 즉 제 아내가 아버지를 떠나지 못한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가정에서 남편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성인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그늘과 아버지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저 때문이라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제 그거를 회개하고, 앞으로 이게 아내가 실수를 하면, 그리고 아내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내가 내 아버지를 떠나서 우리 장인어른을 롤모델로 삼아야 되겠다. 이제는 그 부분만큼은 제가 아버지를 롤모델로 삼는 부분도 있거든요. 있는데 내가 이 부분만큼은 아버지를 떠나고 내 장인어른을 롤모델로 삼아야 되겠다. 내 장인어른의 말투, 내 장인어른의 성품, 내 장인어른이 그 따뜻하게 감싸주는 어떤 그 자세, 나는 이제 이 부분은 내 장인어른을 롤모델로 삼아야 되겠다. 제가 이 적용을 좀 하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남자는 가정에서 자기 역할을 찾고 아내가 가정에서 자기 역할을 찾을 때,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에 영광 받으시는 분이 누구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기본적인 자기 역할이 무너지고 감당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러면서 교회에 와가지고 방언을 한다고 해요? 예언을 한다고 해요? 막 병 고치고 다닌다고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게 사람에게 수치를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여러분은 가정에서 남자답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만약에 내가 남자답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려면 아내를 보세요. 자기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내 아내한테 물어보거나 내 아내의 얼굴을 보세요. 오늘 내 아내는 남편에게 보호받고 사랑받아서 너무나 여성스럽고 아름다운 얼굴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왜 내가 아니라 아내가 힘든 짐을 감당해야 됩니까? 여러분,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젠틀하신 분들은 쓴소리 있잖아요. 자기가 젠틀한 사람으로 남고 싶어가지고, 자기가 신사로 남고 싶어가지고 내 아내가 쓴소리 하도록 악한 역할을 아내한테 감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잘못된 겁니다. 아내는 아름다운 여성으로 남을 수 있도록 남편이 악역을 감당해야 돼요. 왜 그걸 아내가 하게 만듭니까? 여러분, 그건 남자의 역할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 아내는 여성스럽게 아름답게 늙을 수 있도록 남자가 지켜줘야 됩니다. 그렇게 아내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우리 아내는 억세, 우리 아내는 세 라고 말할 게 아니라 남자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남자 자기 자신의 죄를 봐야 돼요. 여러분, 반대로 우리 아내는 아내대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답은 남편에게서 찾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남편들이 가정에서 아내에게 존경받고 존중을 받아서 얼굴을 당당히 들고 살고 있습니까? 남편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자 책임이에요. 여자가 그 알량한 은사를 가지고 남자를 무시하고 그 알량에 가지고 있는 섬세한 재주를 가지고 남자가 덤벙댄다고, 남자가 이렇게 섬세하지 못하다고 남자를 깔아 뭉개니까 여러분, 남자들이 오늘도 시험 들어가지고 교회를 오지 않고 여러분, 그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가정에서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자가 받은 은사가 있고 깨달은 말씀이 있다고 남자 앞에서 자랑을 해대니 어떤 남자가 그 가정에서 말씀을 인도하고 기도를 하려고 하겠어요. 여러분, 각 가정에서 서로를 통해 자기 죄를 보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내는 남자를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또 남편들은 내 아내를 아름다운 여성으로 정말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도록, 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래서 우리 모두 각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